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 일 다니엘 백이십육 예심찾기. 아버지, 어제것 재방송 보고 오늘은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. 다시 평정심을 찾았습니다. 주님, 여전히 내 자신에게 자신이 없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. 아버지, 아직 멀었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주님, 계속하여 저를 고쳐주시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요즘은 칠 일간 쉬는 일 년 중 가장 오래 쉬는 휴일입니다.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여행을 떠나고 가족끼리 바람 쐬러 나가고 하는데 저희는 집에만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여건상 멀리 나갈 수도 없고, 하지만 집에 있는 동안에 또 지인들을 초대해서 같은 좋은 시간을 보내고자 하고, 어, 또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 또 초대해서 집에서 나눔을 가지려고 합니다. 아버지, 아이들의 마음도 준비시켜 주시고 저희, 저, 저도 준비하여서 그냥, 그냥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교제 잘할 수 있도록 서로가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잠자리에 듭니다. 평안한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일 아침 제 시간에 일어날 수 있도록 깨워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